안녕하세요. 오늘도 유희왕 카드를 뽑는 남자 뽑기유라고 합니다. 오늘은 총 3종류의 팩을 5개 뽑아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팩부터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지로베이더, 엘리멘틀 트레이닝, 엘리멘틀 세이버 라파오라, 취사소생, 그리고 울트라 레어 카드가 나왔네요. 트릭스터 베라마돈나. 이 카드는 예전에도 한번 나왔었죠. 그때 시크로 나왔던 것 같은데. 불꽃성기사 아스톨포, 스파이널 리본, 타락천사 네르갈, 데스왕구 리페어. 얼마 전에 융합 페스티벌에서 가끔 보였던 카드죠. 그리고 ultimate rare가 나왔네요. 기교진 타카쿠라 미츠하노 오카미. 뭐 신이란 것 같은데 진이라는 게 뭐 진사오미 거기 나오는 아마 용을 뜻하는 카드겠죠. 그럼 세 번째 카드, 리틀 트루퍼, 마돌체 베이플, 일루전 스네치, 포톤 가이저, 엑시즈 소울, 쓰레기, 블록골렘, 마돌체 바트라스크, 마법검사 트랜스, 일반 몬스터 카드네요. 히로익 챔피언 워해머, 3카드, 쓰레기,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팩, 마돌체 티브레이크, 보통 가이저, 멍멍이, 그리고 오파츠 모아이, 그리고 3000개 가시 고슴도치 쓰레기. 어쨌든 이걸로 슈퍼 레어 이상의 카드는 뭐 슈퍼 레어라고 해도 울트라 레어 붙어있지만 트릭스터 베리마돈나라는 울트라 레어 카드, 천사족의 링크 3? 아, 4구나. 링크 4의 몬스터 카드가 나왔습니다. 뭐 트릭스터 카드군의 카드고요. 아무래도 효과나 그런 것도 번데미지 계통에 나오는 카드네요. 그리고 이번에 나온 울트라 레어 카드. 솔직히 울트라 레어가 나올 줄 몰랐네요. 기요진 타카쿠라 미츠하노 오카미. 이거 이름이 일본식이라 너무 길고 솔직히 뜻도 잘 모르겠고 뒤에 카미는 신을 말하는 것 같은데 나머지는 전부 모르겠네요. 어쨌든 기교 카드군 중 하나고 아무래도 이게 ulti로 나온 걸 보니까 이게 에이스 카드 뭐 그런 느낌이겠죠? 근데 기교 카드는 저도 잘 몰라요. 뭐 어쨌든 이걸로 오늘 1일 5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